자, 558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을 인수분해하는데 이게 공통 부분에 있는 식의 인수분해. 공통 부분. 식 안에 공통 부분이 들어있다는 공통 부분. 자, 공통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치환이라는 방법을 써야 돼. 꼭 치환이라는 방법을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치환이라는 방법을 써주면 좀 더 그래도 짜임새 있게 풀이가 가능하다. 자, 지금 식을 딱 보면 딱 식을 봤을 때 딱 먼저 들어야 되는 게 공통 부분이 딱 눈에 들어야 돼. 똑같은 부분. 누가 똑같지? 여기 a-b랑 여기 a-b랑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a-b를 치환하는 거야. 다른 문자. 자, 치환해서 적으면 p-2, p 플러스 5야. 그지? 얘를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 한다 이런 얘기죠. 자, 분배법칙 하면 p제곱. 자, 5p 마이너스 2p 계산하면 3p 마이너스 10. 자, 정리됩니까? P제곱 플러스 3p 마이너스 18이야, 그지? 얘를 이제 인수분해 해야 돼. 다시. 자, pp. 자, 3, 6 하면 되겠네, 그지? 자, 누구한테 마이너스가 가야 된다? 얘는 플러스잖아. 여기 마이너스겠죠. 그래서 식이 p 마이너스 3, p 플러스 6. 자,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을 하자. 치환하고, 치환한 식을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 해야 돼. 다시 인수분해. 자, 이게 끝은 아니죠. 치환한 값을 다시 넣어줘야 돼. P 자리에 a-b-3, a-b 플러스 6 이렇게 해줘야죠. 그죠? 요게 이제 최종이다. 치환한 값을 치환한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다시 해주고, 전개를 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다시 해주고, 마지막에는 다시 넣어줘야 된다는 거.